이번 시간에는 오픽 삼 콤보에서 첫 번째 문제로 가장 많이 출제되는 묘사하기 유형을 같이 볼 건데요. 이 문제 유형에서 많은 분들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할 말이 생각 안 난다 라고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국내 여행 선택 주제에서 묘사하기 질문과 답변을 같이 보면서 어떤 식으로 자연스럽게 답변을 디테일하게 이어갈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럼 문제 먼저 읽어드릴게요. You indicated in your survey that you enjoy domestic travel. Tell me the place you like to visit and why you like going there. 주제가 국내 여행이죠. 국내 여행에서 내가 좋아하는 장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왜 좋아하는지, 왜 거기 가는 걸 좋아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됩니다. 답변은요, 제가 늘 강조하듯이 두괄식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어떤 장소에 대해서 얘기할지 장소 먼저 얘기하고요. 기본적인 장소에 대한 설명 덧붙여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그 장소를 좋아하는 이유, main idea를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할 건데요. 우리 고득점 받는 팁은 디테일하게 paragraph 단위로, 문단 단위로 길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 답변을 같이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One of my favorite vacation spots in my country is Jeju Island, which is the biggest island in my country and located in the south of Korea. Vacation spot이 여행지죠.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여행지 중에 하나는요, 우리나라에서 제주 island입니다 라고 소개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고득점 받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이렇게 처음 내가 어떤 대상을 소개를 하면요, 바로 뒤에 which is 하면서 부가적인 설명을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나라에서 큰 island이면서 그리고 in the south of Korea니까 한국의 남쪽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대표적인 설명을 해주는 거죠. 사실 이 문장은요, 두 문장으로 끊어가셔도 돼요. 여기 my country is Jeju Island 한 다음에 and it is the biggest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한 문장으로 which is를 써서 관계사절로 얘기하는 거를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거든요. 우리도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어, 좀 영어 좀 하는데 라는 포인트가 되겠죠. 이렇게 대상에 대한 부가 설명을 해줬으면 이제 내가 좋아하는 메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일단 저는 해변부터 가볼게요. 그리고 해변에 대해서 이제 좋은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할 때 할 수 있는 팁은요, 육하 원칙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변이 왜 좋고 뭐가 좋고 이런 식으로 육하 원칙 중에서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떠오르시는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같이 보시면 I like this place because it has tons of gorgeous beaches. 나는 이 장소가 좋아요. 왜냐면 tons of는 a lot of랑 lots of 이런 것들과 같아요. 아름다운 beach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제 특징을 gorgeous beaches로 간 거예요. 아름다운 beach들. 그러면은 어떻게 아름다운데, 뭐가 아름다운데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돼요.
The natural scenery is beautiful and the water is clean and emerald green. Natural scenery 하면 자연 광경. 자연 광경이 너무 아름답고요. 그러니까 뭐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또 water이라 하면 그 해변의 물이겠죠. 바다. 그 바다가 깨끗하고 emerald green, emerald green 색입니다. 가 되는 거죠. And also, they are perfect for swimming. 그리고 또한 그 해변들은 수영하기 딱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유 설명하기. Because the water is usually calm. 왜냐하면 물이 주로 잔잔하고요. And gradually gets deeper. 점차적으로 deeper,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수영하기 딱이죠. I go to Jeju almost every summer to enjoy swimming. 그럼 얼마나 자주 가는데, 언제 가는데? 나는 거의 매년 여름에 수영을 즐기기 위해서 제주도를 갑니다. 그 다음에 산도 볼게요. Besides, Jeju has a lot of mountains, forests, and hills. 게다가 제주도는 많은 산과 숲과 언덕들도 있습니다. 산 발음하실 때 mountain 아니고요. mountains. 강세 앞에 두시면 돼요. mountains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디테일하게 답변하는 방법은 점점 좁히시면 돼요. 그 중에서 저는 한라산 얘기를 할게요. The most famous one is Mount Halla, a large volcanic mountain in the center of Jeju. 가장 유명한 거는 한라산인데요. 그 다음에 부가 설명해 주는 거죠. 여기는 사실은 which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Volcanic mountain 하면은 화산이고요. 그래서 제주 중앙에 있는 큰 거대한 화산인 Mount Halla가 가장 유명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전 하이킹을 좋아하니까 이 얘기를 꺼내겠죠. 그래서 그 얘기를 자연스럽게 갈 거예요. It takes about four hours to get to the top. To get to the top. 정상에 도착하기까지 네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요. Of course, reaching the top is not easy, but it's worth it because the scenery is breathtaking. 당연히 그 top에 도달하는 거는, 정상에 오르는 것은 쉽지가 않지요. 그러나 worth it 하면 가치가 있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광경이 breathtaking 하면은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워. 너무 아름답거든요. 우리 아름답다라는 표현도 beautiful만 쓰지, 마, 쓰지 마시고 이렇게 breathtaking, gorgeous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쓰는 게 좋겠죠. You can even see the ocean while hiking. 심지어 바다까지 볼 수 있습니다. 하이킹 하는 동안. Island니까. I love to go hiking when I travel to Jeju. It makes me really happy. 나는 제주도를 여행 갈 때 하이킹 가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왜냐면 나를 정말 행복하게 하거든요. 난 이것을 합니다. 이유라 하면 내가 좋으니까 이걸 이제 feeling으로 설명을 한 거죠. It makes me happy, it makes me relaxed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그 관련된 feeling을 설명해 주시면 더 붙이기 딱 좋죠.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계속 좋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정말 좋아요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끝내시면 되겠죠. Jeju is a really beautiful island and has a lot of things to enjoy.
제주도는 정말 아름다운 island이고요. A lot of things to enjoy. 즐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 계속 하이킹이랑 swimming이랑 activity 얘기를 했으니까. You should definitely visit it. 너는 반드시 꼭 거기를 방문해야 돼 라고 추천해주고 마무리하시면 무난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에 대해서 묘사를 할 때는 먼저 대상 설명해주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main idea 한두 가지 정도 잡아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는데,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방법은 육하 원칙, 언제 어디서 어떻게 이런 것 중에서 생각나는 거 위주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유랑 그리고 내 feeling 얘기하는 거, 그런 식으로 문장을 계속해서 확대시켜서 문단 단위의 답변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와 답변 다시 한번 들려드릴 테니 꼭 복습해 보시고요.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답변을 만들어 보세요. Question. You indicated in your survey that you enjoy domestic travel. Tell me the place you like to visit and why you like going there. Answer. One of my favorite vacation spots in my country is Jeju Island, which is the biggest island in my country and located in the south of Korea. I like this place because it has tons of gorgeous beaches. The natural scenery is beautiful and the water is clean and emerald green. And also, they are perfect for swimming because the water is usually calm and gradually gets deeper. I go to Jeju almost every summer to enjoy swimming. Besides, Jeju has a lot of mountains, forests, and hills. The most famous one is Mount Halla, which is a large volcanic mountain in the center of Jeju. It takes about four hours to get to the top. Of course, reaching the top is not easy, but it's worth it because the scenery is breathtaking. You can even see the ocean while hiking. I love to go hiking when I travel to Jeju. It makes me really happy. Jeju is a really beautiful island and has a lot of things to enjoy. You should definitely visit it.